안녕하세요. 써니즈입니다. 오늘은 고진하님의 책 영혼의 정원사에서 지금 이 순간을 살라 부분입니다. 과거의 일을 붙잡고 내가 왜 그렇게 행동했을까 하고 후회하면 현재가 낭비된다. 계획을 세우고 화려한 미래를 꿈꾸는 데만 관심을 쏟으면 현재가 희생된다. 항상 마음이 현재에 머물도록 집중하라. 에크나스 이스워런. 한 미국인 사업가가 멕시코의 작은 해안마을에서 어부 한 사람을 만났다. 어부는 작은 보트로 큰 물고기 몇 마리를 잡아가지고 부두에 막 도착한 참이었다. 미국인은 어부에게 다가가서 바다에 좀 더 머무르면서 많은 고기를 잡아오지 그랬느냐고 말을 건넸다. 멕시코인 어부는 자기 식구들이 살아가는 데는 이것으로도 충분하다고 대답했다. 그러면 남는 시간에는 뭘 하시오? 하고 미국인이 물었다. 늦잠도 자고 애들과 놀아도 주고 아내 마리아와 낮잠도 즐기고 저녁이면 친구들과 어울려 포도주로 목을 축이며 기타도 치지요. 나는 한가롭지만 꽉 찬 삶을 산답니다. 멕시코인의 대답에 미국인이 비웃으며 말했다. 나는 하버드 대학교 출신인데 당신을 도울 수 있을 것 같군요. 당신이 고기 잡는 시간을 늘리면 거기서 나오는 수익으로 더 큰 보트를 살 수 있고 큰 보트로 얻은 수익으로 더 많은 보트를 살 수 있을 것이고 결국에는 고기잡이 선단을 소유한 큰 부자가 되겠지요. 그렇게 되면 이 작은 어촌을 벗어나서 대도시로 나가 큰 기업을 운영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15년에서 20년쯤 걸리겠지요. 그런 다음에는요. 기업을 확장해서 100만 달러쯤 벌면 은퇴해서 작은 어촌 마을로 가서 늦잠도 자고 아이들과 놀아도 주고 아내와 낮잠도 즐기고 친구들과 어울려 고급 포도주를 마시며 기타도 칠 수 있겠지요. 미국인의 얘기를 다 듣고 난 어부가 빙그레 웃으며 말했다. 나는 이미 그 모든 것을 다 누리고 있답니다. 도나 조하와 이완 마셜이 공동으로 저술한 SQ 영성지능에 나오는 이야기다. 저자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성숙한 삶이 무엇인가를 일러주기 위해 이 이야기를 들려준다. 미국인 사업가는 물질계에 대해서는 깨어있지만 영적 세계에 대해서는 잠들어 있다고 할 수 있다. 하지만 멕시코인 어부는 매 순간 영적으로 깨어있기에 현재 자신이 꽉 찬 삶을 살고 있다고 주저없이 말한다. 이런 자각은 중요하다. 그는 허황된 욕망으로부터 자유롭고 자신의 소유에 자족하며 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을 신의 잔치마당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이다.
우리가 어부처럼 꽉 찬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우선 돌이킬 수 없는 과거에 대한 집착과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덧없는 욕망에서 벗어날 수 있어야 한다. 사실 우리가 집착하는 과거란 기억 속에만 존재하는 것이다. 행복했던 기억이건 불행했던 기억이건 과거의 기억에 사로잡혀 있는 한 우리의 삶은 시간의 사슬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 수수께끼 같은 미래 또한 마찬가지다. 우리는 대개 불행해질 가능성을 상상 속에서 확대하며 미래를 내다본다. 미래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은 그래서 생기는 것이다. 물론 미래는 누구에게나 불확실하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미래의 삶이 불행해지리라고 예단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행운의 여신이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르지 않는가. 나 역시 오래전에 그런 어리석은 예단으로 괜한 고통을 자초했던 적이 있다. 30대 초반, 나는 한 기독교 잡지에 편집 일을 하고 있었다. 군부 독재의 서슬이 시퍼럴 때였다. 나는 내가 편집하는 잡지에 독재에 저항하는 글을 싣게 되었다. 그로 인해 필화 사건이 터졌다. 나는 두려웠다. 그 글을 게재한 책임을 꼼짝없이 떠맡고 기관원에게 끌려가 고문을 당할 수도 있었고 법을 어긴 대가로 실형을 살게 될 수도 있었다. 나는 주위의 권고에 따라 지병을 핑계하여 지방의 한 병원으로 도피했다. 실제로 만성질환을 앓고 있었기에 수술도 받았다. 누워 뒤척였다. 병상에 편안히 누워있는 동안에도 내 머릿속은 온갖 불안과 두려움으로 가득했다. 나는 잠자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계속해서 고문당하는 상상을 했었다. 돌이켜보면 그런 상상만으로 엄청난 고초를 미리 겪고 있었던 것이다. 일주일이 지나 태어난 뒤 실제로 은밀한 기관에 끌려가 고문을 당했을 때 그 고통은 상상 속의 고통보다 크지 않았다. 그 순간 영혼의 스승의 말씀이 떠올랐다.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아라. 내일 걱정은 내일이 맡아서 할 것이다. 마태복음 6장 34절. 그 사건 이후 나는 불행한 가능성을 예단하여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뼈저리게 깨달았다. 그래서 위대한 영적 스승들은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해 염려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충만하게 살라고 가르친다. 그렇게 사는 것이야말로 행복한 삶의 문을 여는 열쇠라는 것이다. 우리가 참으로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누리려면 과거와 미래라는 시간의 덫에서 벗어나 지금 이 순간을 살아야 한다. 과거와 미래에 붙잡힌 삶이란 헛개비의 삶이기 때문이다. 과거와 미래 속엔 헛개비만 있지 나는 없다.
생동하는 내가 개입되지 않는 시간은 추상이다. 달력이나 시계가 가리키는 시간은 추상이다. 그런 시간은 무의미하다. 진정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달력이나 시계가 가리키는 시간의 자장 안에 살지 않는다. 신학자 폴 틸리히가 말하는 영원한 지금을 살아갈 뿐이다. 가슴 뛰는 연인들의 사랑 역시 지금 이 순간에 일어나는 삶의 경이이자 황홀이 아닌가. 신을 모시고 사는 진실한 구도자들은 자기 삶의 순간 속에서 일어나는 이런 꿀맛을 본 사람들이다. 이런 꿀맛의 경험은 객관화할 수 없다. 그것은 3차원 너머의 신비에 속하기 때문이다. 인간의 말로 형언하기 어려운 그 섬광의 체험은 대체로 신과의 합일이라 불린다. 이런 놀라운 산봉우리의 경험은 바로 순간을 누릴 줄 아는 이들에게만 일어나는 경이로운 사건이다. 예수의 가르침처럼 신은 과거나 미래 속에 거하지 않는다. 신은 항상 현재를 즐길 줄 아는 이들 속에 살아있다. 과거는 기억이나 이야기 속에서만 존재할 뿐이고 미래 역시 수수께끼일 따름이다. 그러나 현재는 신의 선물이며 그것을 누릴 줄 아는 이들 속에 살아있다. 영어에서 현재와 선물이 같은 단어라는 점도 깊이 유념해 둘 만하다. 우리가 신의 아름다운 선물인 현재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면 지금 이 순간 살아있음의 황홀을 누릴 수 없다. 세속의 금화를 소중히 여기고 아껴 쓰듯 생의 보화인 순간 또한 아껴서 잘 사용해야 한다. 사실 세속의 금화는 다 써도 다시 벌 수 있지만 순간이라는 보화는 헛되이 낭비하면 다시 벌 수도 없지 않은가. 그래서 베트남 출신의 승려 틱 나탄은 참된 유산이라는 시에서 이렇게 노래한다. 우리는 마땅히 자신의 행복을 즐기고 그것을 모두에게 나눠주어야 한다. 지금 바로 이 순간을 소중히 여겨라. 근심의 물줄기를 놓아버리고 너의 가슴 가득 삶을 껴안아라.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현존, 지금 이 순간. 최근 몇 년간 써니즈를 하면서 참 많이 들었던 이야기인 것 같아요. 제가 학생 때, 그러니까 20년 전쯤 됐겠네요. 그때 죽은 시인들의 사회라는 책을 읽었는데 거기서 처음 카르페디엠이라는 단어를 봤습니다. 그 당시에 카르페디엠을 현재를 즐겨라 라고 제 나름대로 해석했던 것 같아요.
그 말이 너무 좋아서 세이클럽 타키였나 싸이월드였나 거기에 닉네임을 카르페디엠으로 바꿨을 정도였으니까요. 당시 저는 5살도 되기 전에 3번이나 부모가 바뀌었다는 것을 계속 되뇌이면서 버림받은 사람이라는 생각으로 스스로 가슴에 상처내기를 반복하고 있었죠. 하지만 스스로 더 깊은 상처를 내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지 못했어요. 다만 카르페디엠, 현재를 즐겨라 라는 말을 볼 때마다 그 순간만큼은 상처내는 일이 멈춰진다는 것을 느낌적으로 알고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에카르트 톨레 책을 통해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는 말을 들었을 때는 아주 심각한 오해를 해버렸었죠. 생각을 하거나 계획을 짜는 일은 지금 이 순간에서 벗어나는 일이라고 내 마음대로 해석해버린 거예요. 생각을 하면 자꾸 과거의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르거나 미래에 대한 불안이 올라오고, 계획을 짜면 계획대로 해야 하니 이미 만들어 놓은 과거의 틀에 묶여서 지금 이 순간을 의식하는 일이 줄어든다고 생각한 거죠. 또 한 번은 지금 이 순간을 체험해보지 못했다는 생각에 지금 이 순간을 체험하는 순간 뭔가 엄청난 일이 벌어질 거라는 기대가 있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 이 순간은 벗어날 수 없는 거더라고요. 벗어났다고 착각하며 스스로를 또 책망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무엇을 붙잡아야 할지 찾고 붙잡을 만한 대상을 찾기 위한 핑계였던 거죠. 생각을 할 때도 지금 이 순간이고, 계획을 짤 때도 지금 이 순간이고, 기쁠 때도 아플 때도 지금 이 순간이고, 과거의 기억과 미래에 대한 상상도 늘 지금 이 순간에 벌어지더라고요. 다만 생각할 때 생각하고, 계획 짤 때 계획 짜고, 기쁠 때 기쁘고 아플 때 아프면 되는데, 생각할 때 멍하게 있고, 계획 짤 때 딴 생각하고, 기쁠 때 걱정하고, 아프면 더 걱정하면서 효율이 낮아지니까 또 스스로를 깎아내리게 되고, 뭔가 잘못됐다 싶어 새로운 방법을 찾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 느끼고 싶은 걸 찾아 느낄 수도 있고, 의식하지 못했던 영감을 느낄 수도 있고, 그저 고요함 속에 있을 수도 있고, 언제나 지금 이 순간을 알아차리며 가능한 것 같아요. 오늘도 평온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